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46살 된 남자분 사주를 한번 풀어볼 건데요. 여러분들 이제 사주를 풀다 보면은 이제 그 생년월일시 가지고 이제 앱을 치면은 이제 이런 사주팔자가 나오죠. 요걸 가지고 앱을 보면서 풀지 마시고요. 그 종이에다가 사주를 쓴 다음에 그것을 푸는 그런 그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사주의 육친이나 십성 이런 부분들을 바로 알 수가 있어요. 그 앱에 보면은 뭐 비견겁재 이런 식으로 이제 십성을 다 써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사람이 눈이 이제 익숙한 쪽으로 가다 보니까 이것이 십성으로 뭔지가 바로 그 눈에 들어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처음에 볼 때는 조금 힘들 수 있지만 그렇게 연습을 하셔야 이제 사주를 보면은 바로 십성이 바로 들어와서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힘들지만 나중에는 그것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제 사주를 풀기 위해서는 이렇게 종이에다가 이 사주 명제를 쓴 다음에 푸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 볼 때는 이게 8글자가 다 안 들어와요. 이게 바로 한눈에 들어와야 바로 풀 수가 있는데 그게 안 들어오니까 이제 맨 처음에 보시면은 처음에 이제 이 계수만 먼저 들어오겠죠. 일간이니까. 일간이 사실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일간은 이거는 이제 계수를 가지고 있는 그 사주 계사일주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일간을 봤을 때는 일간의 뿌리가 있느냐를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물론 일간이 계절을 얻었을 때가 제일 강하지만 그러지 않더라도 이 지지에 일간하고 똑같은 오행이 이렇게 하나 있는 것만 하더라도 이 사주는 상당히 그래도 그 어떤 뿌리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아주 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주가 그것을 감당할 만한 어떤 그런 정도의 힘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도 보면은 무임경 해가지고 여기에도 또 이제 그 수의 뿌리가 되기 때문에 이 정도만 되면은 그렇게 약한 사주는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주가 가장 먼저 보입니다. 그래서 일주로 또 푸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일주로 풀어도 어느 정도 50% 이상은 맞습니다. 그러나 이제 사주는 8글자를 다 가지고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일주는 이제 계사일주가 4월에 태어난 계사일주다. 여러분들이 이게 이제 먼저 제일 쉽게 들어올 수가 있죠. 그러면은 이 월지라는 것이 이 자평명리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간과 월지의 관계입니다. 이게 내가 타고난 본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부모궁이 되고, 그 다음에 직업궁이 되기 때문에 월지, 몇 월에 태어난 무슨 일주냐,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4월에 태어난 계사일주가 되니까 수극화에서 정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은 무경병으로 해서 지장간이 이제 바로 나오게 되겠죠. 그러니까 지장간 정도도 여러분들이 바로 보면은 알 수 있을 정도로 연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사주는 정재격이가 되는 거죠. 수국화에서 정재격인데, 천간에 뜬 기운을 한번 봅시다. 정재가 떴는지 보니까 정재는 안 뜨고 이 경금이 떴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정인이 되는 거죠. 지지는 정재에, 그 다음에 천간에 뜬 기운은 정인이 떴습니다. 게다가 이 편인도 같이 떠 있습니다. 그런데 이는 정편인을 가리질 않기 때문에 이 사주는 지지는 정재를 중심으로, 재를 중심으로 봐야 되고 천간은 인을 중심으로 봐야 된다. 그래서 이런 사주를 우리가 이제 변격된 사주라고 그러죠. 재격이 인격으로 변격이 됐다. 그래서 뭐 변격이 돼서 다른 건 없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그러니까 옛날로 치면은 장사치 집안에서 태어났는데 커서는 자기가 배운 학문 그걸 이제 위주로 살더라, 이렇게 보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사람은 지지로서는 재, 그 다음에 그 인도 또 이렇게 사신 합도 되고 사신 형도 되는 거죠. 그러면은 직업궁을 볼 때는 요 그 월지를 중심으로 보는데 이렇게 월지하고 연지하고 합하는 부분이 이제 직업이 되는 수가 많습니다. 그러면은 사신 합이 됐을 경우에 이 사람은 자기가 배운 지식, 학문, 기술, 자격증 이걸 가지고 정재, 재물을 버는 사주다. 그것도 재물도 편재가 아니라 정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직장인 사주가 되겠죠. 그러면 이런 사람은 자기가 배운 전공을 가지고 직장에 들어가서 월급쟁이로 살기에 적합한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이러한 이제 사화 같은 경우에 우리가 직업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걸 정확히 맞추기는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 화기운을 쓰는 직업들이 전기, 전자, 그 다음에 화학, 그 다음에 인터넷, 통신, 뭐 IT 이런 쪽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화기운이 이제 직업궁으로 있으면서 또한 내 재라는 것은 내가 돈벌이의 어떤 수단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사람은 그런 쪽에 종사하면서 뭘 할 수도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추측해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지살역마가 많습니다. 그러면은 상당히 많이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이제 하는데, 요즘에는 실제 본인이 돌아다니지 않더라도 인터넷 통신 같은 경우에는 역마지살이 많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통신수단이 내가 직접 안 가더라도 세계의 어느 쪽하고도 연결되고 이런 쪽에 이제 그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은 그런 쪽에 종사하는 사람일 수도 있다. 실제 이분은 IT에 종사하시는 분입니다. IT 사업에 종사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인데, 사주로 보면은 자기의 어떤 직업 적성과 딱 맞게끔 돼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볼 것이, 이 사주에 없는 오행을 또 여러분들이 찾아봐야 됩니다. 그 없는 오행은 분명히 이제 문제를 일으켜요. 그 없음으로 해서 인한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이 됩니다. 우리가 사주가 오행이 골고루 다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다 오행이 뭐 한두 가지는 결핍이 돼 있는데, 이 사주는 이제 토기운이 이제 없습니다. 그리고 목기운이 없어요. 그러면 토기운은 이 사주에 보면은 관이 되는 게 있죠. 그러면은 이 사람은 어떤 명예나 어떤 지위나 자기 어떤 그 프라이드 뭐 이런 것보다는 극히 실리적인 어떤 그런 성향이 강하겠죠. 근데 현실적인 이 재라는 것은 특히나 요 그 일지는 어떤 결정을 내리는 어떤 그 판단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정재라 꼼꼼하고 정확하고 틀림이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극히 현실적이기 때문에 자기가 어떤 현실에 맞게끔 생활하는 쪽에 특화되어 있을 것이다. 관이나 살이 있으면은 자기 명예, 지위, 그 다음에 좀 더 높은 데로 올라가는 어떤 그런 욕심 같은 것들이 좀 있고, 자기가 그래도 남이 좀 날 알아줘야지 이런 이제 기운들이 강한데, 이런 사람은 아, 남이 뭐 나 안 알아주면 어때? 내가 그냥 내 하고 싶은 일 하면서 현실적으로 내가 잘 살면 되지, 이런 경향이 상당히 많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토기운이 없기 때문에 건강상으로는 또 토기운, 이제 위나 이제 췌장 쪽이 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토기운이 없는 사람들이 위장 기능이 상당히 약해질 수가 있다. 그래서 건강적으로도 그런 문제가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토기운은 관은 남자한테 그 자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관하고 살은 남자한테는 자녀가 되는데, 여기 지금 보면은 무관사주가 됩니다. 그래서 토기운이 없다 보고 없고, 그 다음에 자식궁이 이렇게 사해충, 사해충 해가지고 자식궁이 좀 깨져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은 자식덕이 좀 약하겠구나. 실제 이분은 자녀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관사주에 게다가 자식궁까지 이렇게 충을 하니까 자녀에 대한 생각도 그렇게 강하지 않고 실제 자녀를 두질 않고 있습니다. 만일에 이런 사람이 이제 자녀가 생기면은 자녀로 인한 아픔 같은 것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무관사주 이렇게 자녀궁이 깨지는 사람들은 이제 세 가지 그 현상 같은 게 나타나는데, 첫째, 자녀가 없는 경우가 많고요. 두 번째는 자녀를 두더라도 자녀가 조금 그 안 좋은 상태에 있을 때도 많고요. 그 다음에 뭐 정상적으로 다 하더라도 어쨌든 자녀로 인한 그 아픔을 좀 달고 삽니다. 그러니까 자녀를 만약 둘, 셋을 줬지만 그 중에 한 자녀 정도는 항상 뭐 직업적으로 얘가 커서도 제대로 자리를 못 잡는다는 등 하여튼 자녀로 인한 아픔을 좀 가지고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사주구조를 가지고 태어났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녀가 없는 상태로 있는 이제 그런 사주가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목의 기운이 없다 그러면은 이제 목은 이 사람한테 식신이나 상관의 기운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기운이 없다 그러면 이제 그 식신이나 상관의 기운은 이제 융통성이고 눈치고 그 다음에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 같은 거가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쪽의 기운은 좀 약할 것입니다. 그래서 식신 상관이 있어야 사람이 좀 재밌고 그 다음에 어떤 위트도 있고 그 다음에 상황에 따라서 타타타 대처하는 능력이 빠를 텐데 이분은 그런 기능은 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또한 남자한테 식신이나 상관은 이제 아랫사람 덕이니까 이분은 윗사람 덕, 인은 좋지만 아랫사람 덕은 좀 약할 것이다. 그 다음에 여자한테 식상은 이제 자식을 나타내지만 남자도 이제 식상을 또 자녀로 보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기운이 약하다. 또한 목의 기운은 건강상으로는 이제 간이나 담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이분은 이제 간의 기능도 약할 것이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떤 건강식품이라든지 뭐 한약이라든지 이런 걸 잘못 먹으면 간 기능이 급격히 나빠져 가지고 간 수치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없는 오행은 특히나 건강적으로의 어떤 핸디캡을 분명히 가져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사람의 어떤 사주를 볼 때는 없는 오행에 대한 문제점을 여러분들이 정확히 간파하셔야 사주를 정확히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쪽에 어떤 기운이 약할 것이다. 그러면 이 사주는 어떤 IT에 종사하는 것도 맞고요. 바쁘게 어떻게 자기 일에서 열심히 일하는 것도 맞고요. 그래서 사주에 어떤 뿌리도 정도 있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기 일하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지만 아까 열거한 그런 문제점은 안고 사는 사람이다. 이게 지금 46세에 보면은 병술대운이 되는데요. 이 지지로서는 재격에 정관이 들어오니까 이건 좋죠. 그 다음에 여기 병화는 이 재가 들어와서 병신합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사주는 원래 이제 재가 본기가 되는데 그거 대신 이렇게 이제 인이 떠 있는데 이렇게 재가 들어오면은 이제 어떤 인을 버리고 이제 재를 추구하는 그런 삶이 될 텐데 그 자체가 또 여기 비견이 있어서 이 재가 들어와도 좀 극합니다. 그러나 지지의 재격에 이렇게 그 정관이 들어온 건 좋으니까 45대 운도 그렇게 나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 이제 을사년이면은 또 을경합이 돼가지고 인이 잡히는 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지지로서는 사화가 들어와서 재격에 재가 들어오는 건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을사병오 정미도 지지로서는 사오미가 들어오기 때문에 괜찮은데, 여기에 이제 인이 수생목 해가지고 인이 좀 잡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식신이 그 인을 잡았다 그러면은 본인이 뭔가 그 좀 부주의해서 자기 어떤 뭐 문서라든지 기타 계약이라든지 이런 쪽에 문제가 발생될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은 좀 조심하는 게 좋겠다. 그래도 지지로서는 운이 괜찮게 흐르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제 문제는 요 해자축으로 흐르면은 이제 재격에 비겁으로 흐르니까 이때는 좀 안 좋겠죠. 그러니까 남자가 또 비겁방으로 흐르면은 여자가 조금 하는 일이 잘 안 되거나 그럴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 비겁이 들어왔을 때는 이걸 막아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인도 비겁을 생해주기 때문에 재가 좀 많이 깨지는 그런 현상이 벌어질 수도 있다. 그래서 요분은 지금까지 화기운, 그 다음에 금기운 해가지고 크게 문제는 없지만 요 55세 이후 이제 사해충 하면은 이제 은퇴하고 나서의 좀 삶이 조금 힘들어질 수 있는 부분이 좀 있겠다. 특히나 이제 자녀 부분 자체가 지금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그 말년 운 자체가 조금 약간 좀 힘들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이렇게 되면은 좀 그럴 부분들은 있는데, 하여튼 여러분들이 사주를 풀 때는 기본적으로 뭐 이게 용신이 뭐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고 뭐 억부나 뭐 통관이나 이런 식으로 용신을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항상 그 용신은 월지와 월지에서 투출된 원령을 중심으로 보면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씩 하나씩 없는 오행도 살펴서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생극제와 형충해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풀어보시면은 크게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46세 된 남자분 사주를 가지고 한번 풀어봤습니다.